예, 오늘 본문 우리 베드로전서 3장 우리 1절부터 우리 7절 말씀을 중심으로 와플 같은 남편, 스파게티 같은 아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가 이 남자와 여자는 참 어떻게 다른가, 그죠? 이걸 인정해야 됩니다. 자꾸 이제 남편은 아내가 내 같은 줄 생각하고 또 아내는 남편이 내 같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기서부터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화성과 금성을 비교하잖아요. 화성에서 온 사람, 금성에서 온, 그만큼 남자 여자는 서로 다르다. 하나님 그렇게 만드셨거든요. 캐나다에서 말이죠. 어떤 경기를 하는데 배구인가요? 자기가 여자라 그러면 여자가 되니까 남자가 말이죠, 여자팀, 선수팀에 들어가갖고 경기를 하는 바람에 남자 이제 팀이 이겼다는 겁니다. 근데 법으로 막을 수가 없대요. 그죠? 아마 이런 일들이 아마 앞으로 계속 일어날 것입니다. 어쨌든 남편과 이 아내는 이렇게 서로 다른데요. 어떻게 다른가 하면 와플 같은 남자. 와플 아시죠? 그죠? 와플에 보면 이렇게 사각형으로 말이죠. 이렇게 딱 이렇게 칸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남자들은 말이죠, 그렇게 어떤 한 가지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에 갇혀서 그게 끝나야 다른 문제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동시에 뭐 이렇게 부탁을 하면 짜증을 낸단 말이죠. 그리고 그걸 잘 이해를 못 합니다. 근데 아내는 그걸 모르고 사랑이 없어서 그렇다고. 근데 하나님께서 남편은 말이죠, 그렇게 만드셨거든요. 남자, 여자가 다른 게 많습니다. 지도는 남자가 잘 볼까요? 여자가 잘 볼까요? 남자가 잘 보죠. 냉장고에 있는 양념통은 말이에요, 여자가 잘 볼까요? 남자가 잘 볼까요? 여자가 훨씬 잘 봅니다. 학교에 이제 시험도 말이죠, 범위가 많으면 누가 잘 볼까요? 남자일까요? 여자일까요? 남자가 잘 봅니다. 범위가 좁으면 여자가 잘 보고요. 하나님 그렇게 만드셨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부분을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남자들은 어떤 문제를 이렇게 접근할 때 말이죠, 이렇게 결과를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말하죠. 아내가 막 과정을 말이 막 하면 그래서 어쨌다는 건데 <laughs> 결론만 말해, 결론만 말해. 그냥 길게 그렇게 늘어서 그렇게 말하지 말고 그냥 간단하게 한마디 한마디 가지고 뭐 그렇게 그래 알아듣는다고. 그죠? 근데 남자들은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 싫어하거든요. 왜냐하면 그게 잔소리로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남자들은 어떤 이야기를 할 때에 어떤 상황을 이렇게 설명해 줘야 이해가 됩니다. 상황을 설명 안 하고 안다고 생각하면, 사실 제가 이제 이렇게 좀 말하는 데 있어서 조금 큰 대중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인 그런 데서 제가 이 행사를 많이 하다 보니까 거기에 말이 많으면 안 되거든요. 어떤 사람들 10마디 할 건 저는 한마디로 딱 끝내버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설명이 충분히 않아서 잘 상황을 이해 못하는 그런 지적을 받곤 합니다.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근데 막 앞에 나와서 말이죠. 막 그냥 미주알 고주알 막 이야기하면 받아들일 때 어떻습니까? 짜증나거든요. 물론 짜증이 안 나고 좋은 분들이 있습니다. <laughs> 되게 여자분들은 그런 것 같아요. 남자분들은 막 짜증 나거든요. 그냥 뭘 앞에 나가서 말이 많냐. 참 짜증나. 그게 이제 다르다는 거죠. 반면에 남자는 말이죠. 여자는 스파게티 같단 말이죠. 스파게티 어떻게 먹나요? 포크로 말이죠. 돌돌 이렇게 말아서 먹잖아요. 그죠? 그게 뭘 의미하는가 하면은 여자분들이 이야기를 할 때 말이죠. 그 과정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죠? 여기서 뭐 이렇게 삼성병원 가는데 남자는 갔다 왔어 하면 끝나거든요. 근데 여자분들 안 그래요. 뭘 타고 가갖고 누구랑 같이 가고 그 과정 속에서 뭘 어떻게 하고 이렇게 다 설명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스파게티 같은 거 얽혀 있거든요. 그래서 관계를 중요시하고 공감을 하는, 그래서 늘 이제 아내는 자기의 속마음, 속상한 것을 이렇게 남편한테 좀 이렇게 이해해주고 받아주면 좋겠는데 남편은 자꾸 결론을 내거든요. 아무래도 나 직장 옮겨야 되겠어. 그래, 내가 처음부터 가지 말라 그랬잖아. 아, 좀 힘드니까, 너니까, 당신이니까 그렇게 힘들고 잘하지. 조금 견뎌봐. 그 마음을 알아주면 되는 건데 답을 딱 내갖고 말이죠. 막 그냥 이제 이런 어떤 것이 다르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두 사람 말이죠. 와플 같은 남자와 스파게티 같은 이 여자를 말이죠. 이렇게 서로 다르지만 완벽한 조화를 이루면서 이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만드시고 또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게 만드셨습니다. 자, 오늘 저는 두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스파게티 같은 여자들이요. 자, 먼저 우리 3장 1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아내에게 이렇게 권면하는 말씀은 몇 절입니까? 1절부터 6절까지고, 남편에게 하는 권면의 말씀은 7절 한 절밖에 없죠. 그죠? 물론 당시에 성도들이 또 아내가 많아서, 여자들이 많아서 그럴 수도 있고요. 그러나 이제 남자들은 아주 한 절이지만은 아주 요약해서 말이죠. 아주 깊이 있는 그런 내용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여자들에게는 말이죠, 말씀을 자상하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도 여자를 만드시고 그 특징을 아시거든요. 거기에 맞도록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제일 중요한 것이 뭔가 하면, 우리 이 말씀은 우리 너무 잘 알잖아요. 아내들은 남편에게 뭐 해야 된다고요? 순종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우리가 많이 들었는데요. 사실은 이제 관계는 태도입니다. 그죠? 아내는 남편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갖는가? 또 남편은 아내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대하는가? 여기에서 결정이 나버립니다. 그죠? 순종하는 것도 태도잖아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믿는 남편에게만 순종하라고 했나요? 오늘 본문에 보면 믿지 않는 남편에게도 순종해라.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이미 결혼했는데 남편은 안 믿는, 또 아내는 믿는 이런 그 커플임을 알 수 있죠. 물론 이 말씀을 가지고 그냥 안 믿는 남편 또 아내 결혼해서 믿게 하면 되지 않나. 근데 사실은 되게 어려운 일입니다. 그게 불가능한 일은 아닌데요. 평균 제자훈련이나 다 시켜서 이렇게 하는 분들도 도로에까지 평균 20년이라 그러거든요.
믿는 부부도 쉽지 않은데, 그죠? 믿지 않는 부부가 만나서 한 길 간다는 게, 그죠? 한 길이라는 것은 뭐 행복한 길이 아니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길. 그죠? 사실은 이 가정은 하나님 주신 제도거든요. 어떤 제도입니까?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고 그분을 잘 섬길 수 있도록 만든 제도가 결혼이거든요. 그죠? 항상 우리는 결혼 제도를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우리가 출발해야 됩니다. 자, 어쨌든 믿지 않는 남편에게 또 순종해야 된다. 그죠? 우리가 믿지 않는 남편에게 아내가 말이죠, 이렇게 말로 교회 나가자고, 그죠? 물론 권면해야 되죠. 그죠? 막 교회를 안 나가고 신앙생활 안 한다고 그냥 굉장히 힘들어하고 말이죠. 뭐 그럴 수는 있죠. 그런데 자꾸 그렇게 하다 보면 남편이 집에 들어오기가 싫어져 버리거든요. 좋은 의도로 이렇게 했는데 역반응을 나타낸단 말이죠. 그래서 남편은 말로 해갖고 잘 안 통해요. 그죠? 그걸 아셔야 됩니다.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행실로, 태도와 행실로 말이죠, 남편을 녹아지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어떤 태도요? 서로 생각이 다르고 이럴 때, 견해가 다를 때에 항상 결정권을 말이죠, 남편에게 주고 그 따라줘야 된단 말이죠. 그죠? 우리 서로 생각 다른 것도 이야기할 수 있어도 아, 난 나대로 할 거야 이래버리면 그게 남편을 무시당하는 거거든요. 그죠? 물론 우리가 죄 짓는 걸 따라할 수는 없지만, 그죠? 그렇지 않은 부분들은 벌써 이렇게 따라하지 않는 그 부분이 굉장히 마음이 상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그 부분. 근데 아내가 말이죠, 남편을 사랑하기가 쉽습니까? 순종하기가 쉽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뭔가 고민하실 때 말이죠, 우리의 약한 부분을 딱 꼬집어서 고민하시는 것 같아요. 아내에게 왜 남편에게 순종하라고 했을까요? 사랑하는 것은 좀 잘하는데 사실은 아내는 마음이 없어도 할 일 하잖아요. 희생적으로 하잖아요. 그죠? 남편은 그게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사랑해라. 근데 아내는 이게 순종하는 게 약하단 말이죠. 사실 이전에는 뭐 아내는 당연히, 그죠? 신분의 그런 것 때문에 뭐 이렇게 싫어도 순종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오늘날 같은 경우들은 이 부분이 대단히 어려운 그런 상황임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태도, 남편을 참 이렇게 공경하고 또 존경하고 또 인정해주고 따라주고, 그래서 항상 가정에서 이 남편의 이 권위를 세워줘야 됩니다. 그래서 용돈을 주고 뭐 할 때 말이죠. 어머니가 줍니까? 아버지가 줍니까? 좀 아버지에게 좀 주도록 하세요. 아버지가 이렇게 결정해야 권위를 세워야 되거든요. 자꾸 기회를 만들어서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세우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내 행실로 말미암아 말이죠. 야, 좀 다른 사람하고 여자분들 다른 참 신앙생활하고 교회 다니니까 참 모든 면에서 참 잘한다. 뭔가 마음이 끌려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아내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하려 함이라. 남편은 말보다는 태도와 행실로 말이죠. 믿지 않는 남편을 감동시키고 또 구원받게 하는 거기에 힘을 써야 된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이제 어거스틴은 말이죠. 그의 고백론에서 그의 어머니가 아버지에게 어떻게 됐는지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어머니는 남편을 그녀의 주인으로 섬겼으며 주님께로 남편을 인도하려고 정성을 기울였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행동으로서 남편에게 설교하였으며 하나님은 아름다운 행실로서 어머니를 장식하셨고 남편에게 진정으로 칭찬을 받도록 만드셨습니다. 그죠? 벌써 이 태도가 말이죠. 그 어거스틴의 이 아버지 같은 경우는 좀 특별한 그런 참 신앙생활하기 어려운, 반면에 어머니는 말이죠, 광신자에 가까운 그런 분이었는데 결국은 주님께로 인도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우리 더글라스 윌슨이라는 사람 말이죠. 이렇게 여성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여성들은 남편을 완전히 바보 멍청이로 생각하면서도 남편을 사랑하며 예, 그를 위해 희생할 수 있습니다. 예. 여성들은 그런 사랑에 능합니다. 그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남편을 위해서 많은 걸 하지만 남편과의 친밀감을 우리가 갖는 데서는 실패하지 않는가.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하거든요. 일을 많이 하는데 남편 자신에 대해서는 별로 신경을 쓰지 않는. 그죠? 그래서 이 부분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근데 이제 아마 이런 분도 있을 겁니다. 참 순종하고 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참 한계를 느낄 때가 있죠. 사람인지라. 그래서 당신은 당신대로 살고 난 나대로 간다. My way가 되기 쉬운데 6학년 이상 되면요, 뭐 산전수전 다 겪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서로 사랑하라. 그죠? 하나님 사랑을 입어서 그 사랑을 또 가장 가까운 아내에게, 남편에게 흘려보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아내는 남편이 잘하는 것보다 잘 못하는 것에 관심이 많거든요. 사실 이외로 좋은 점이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보지 못하고 그저 안 되는 것 때문에 그래 힘들어하는. 그래서 이 아내는 말이야, 남편에게 80%만 이렇게 좋은 점이 있으면 칭찬하고 그걸 잘할 수 있도록 격려하라는 거죠. 기대치 80% 만족해라. 20% 부족한 것에 자꾸 신경 써갖고 말이죠. 그 좋은 부분을 이렇게 발휘하지 못하도록 묶어버리는 그 불행이죠. 남편은 아내에게, 아내는 남편이 잘할 수 있는 부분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냥 막아버리는, 묶어버리는, 아마 이런 것은 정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남편들에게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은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예, 남편들아, 아내를 어떻게 여기라고요? 귀하게 여기라. 이게 참 중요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우리가 함부로 대할 수가, 무시할 수가 있거든요. 그죠? 우리는 귀하게 여기게 됩니다. 우리는 아내뿐만 아니라 자녀들도 귀하게 여기고, 우리 믿음의 식구들도 귀하게 여기고, 또 믿지 않는 식구를 할지라도 어떤 사람이라도 귀하게 여기는, 그죠? 저는 이 외국인들이 한국에 이렇게 대해서 모두 친절하고 따뜻하고 뭐 이런 부분에서 많은 그런 유튜브에 글을 올립니다. 한국이 정말 선진국이다. 그죠? 그게 이제 다른 게 아니고 참 그런 참 감동적인 돕고 따뜻하게 대하고 친절하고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존재이기 때문에 누구라도 귀하게 여기게 됩니다. 근데 왜 우리 아내를 귀하게 여기게 될까요? 아내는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셨잖아요. 내가 선택해서 데려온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거든요. 우리 자녀도 왜 소중히 여기게 될까요? 내가 낳았기 때문에요? 그것만 아니죠. 하나님께서 10분의 27, 10의 27승분의 1의 확률로 말이죠. 우리 가정에 이 아이를 선물로 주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선물, 태의 기업, 하나님의 상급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하나님으로 왔기 때문에 우리는 귀하고요. 또 왜 귀합니까? 여기 먼저 귀하다는 것은 어떻게 여기는 걸까요? 그 생각이나 감정이나 그 모든 것들을 말이죠. 존중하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하면 좀 어떨까? 그죠? 그럴 때 남편이 생각할 때 좀 뭐 다르고 좀 힘들고 또 그럴 수 있겠죠. 그러나 또 아내가 뭔가 이 부분을 또 필요했을 때는 그렇게 하지 뭐. 그죠? 잘라버리지 말고 그렇게 최대한 할 수 있도록 말이죠. 그렇게 하는 것이 귀하게 여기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부부로 만들어 주셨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귀하게 여기게 됩니다. 귀하게 여긴다는 것은 인정하고 상대가 뭐가 이게 좀 이렇게 하고 싶고 이렇게 할 때 좀 다르더라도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고, 그죠? 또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그죠? 그 다른 어떤 것보다 참 귀하게 여기는, 그죠? 벌써 이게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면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아십니까? 기도가 막혀버립니다. 기도가 막힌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다는 거죠. 아주 치명타를 입게 됩니다.
왜냐하면 부부의 관계에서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선물을 말이 귀하게 여기지 못하는 것은 결국 누구를 무시하는 겁니까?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거든요. 사람 무시하는 그 정도가 아니고 하나님 무시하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귀하게 여기는. 저는 그래서 교회 생활하면서 이전에는 교회 안에 아무개가 참 힘들게 한다. 좀 문제가 자꾸 보이더라고요. 사람이 이제 보일 수 있죠. 근데 그 자꾸 문제가 보이면 말하고 싶고 신경을 쓰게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의 영적 생활에 유익할까요? 아니면 해로울까요? 해롭단 말이죠. 우리가 교회 생활도 즐길 줄 알아야 되거든요. 물론 우리가 즐기기 위해서 교회 생활 하는 것도 아닌데 이왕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즐겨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바꿨습니다. 어떻게 해요? 참 우리 아이들부터 시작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귀하다, 귀하다. 귀하다 여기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사랑이 가잖아요. 또 귀하게 여기면 상대가 알까요? 모를까요? 당장 알죠. 교회 오면 참 내가 뭔데 우리 목사님이, 우리 장로님이, 우리 권사님이 나를 이렇게 대해주나. 그죠? 참 그러면서 행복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귀하게 여겨라. 그렇지 아니하면 기도가 막힌다. 뿐만 아니라 성경 말씀은 왜 귀하다고요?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그죠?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 그죠? 우리 예수 믿고 우리가 생명을 우리 소유하게 되는데 그 생명의 은혜를 말이죠, 함께 받아서 천국에까지 우리가 갈 때까지 그 생명의 은혜를 누리는 자잖아요. 그러니까 영원한 파트너란 말이죠. 우리가 천국 가서 말이죠, 아, 나 그 인간 <laughs> 다시는 가까이서 안 만났으면 좋겠어요. 멀리 했으면 좋겠어요. 가능할까요? 예. 그래서 저는 우리 교인들 가운데 서로 관계가 불편하면 좀 마음에 안 들고 그런 게 있지만 다 푸십시오. 귀하게 여기십시오. 그래서 이게 바뀌어야 우리의 신앙생활이 변합니다. 그죠? 귀하게 여기지 않고 못마땅히 여기고 막 왜 저러나 막 이런 것들이 우리를 다스리면요, 우리는 영적으로 치명타를 입게 됩니다. 이제 우리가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 아내를 어떻게 해요? 귀하게 여기기 원합니다. 목사님, 귀하게 여기지 않는데, 귀하게 여기지 안 되는데 어떡하죠?
그래도 귀하게 여기셔야 됩니다. 그죠? 생명의 은혜를 유업을 함께 나눌 사람인데 또 귀하게 여긴다는 게 어떤 겁니까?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여기 지식을 따라라는 뜻이 뭘까요? 그죠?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첫 번째는 우리 가정을 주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실천하는 그런 면이 있고요. 오늘 본문의 또 맥락에서는 이 아내를 감정이나 생각이나 모든 것들을 깊이 헤아릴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죠? 뭐 신경 쓸 필요도 없고 뭐 그냥 뭐 그렇게 그게 아니라 왜 그런 말을 하고 왜 그렇게 생각하고 왜 그랬는지 한 번 더 이렇게 돌아보고, 그죠? 그래서 깊이 헤아려주는, 말을 안 해도 그 부분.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가장으로 세우신 것은 아내를 보호하고 지키라는 거거든요. 아내는 뭐라고요? 연약한 그릇이라. 어떤 면에서요? 육체적으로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가장을 세우셔서 보호하고 지키라고 이렇게 가장을 세우신 거거든요. 저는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렇습니다. 신앙이 뭔가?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받아서 내 가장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우리 가족들로부터 그 사랑 때문에 행복해하고 그 사랑이 가정에서 내가 만나는 사람을 향해서 흘러넘치는, 그죠? 그게 신앙입니다. 만약 가장 가까운 사람이 불행하면 신앙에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죠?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요. 우리만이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받아서 참 우리 주변에 가까이 있는 우리 식구들에게 참 행복하고 최고라고. 그죠? 참 그래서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분들에게 나도 그분처럼 예수 믿고 싶은 그런 참 모델이 되는 부부 관계가 되기를 소원합니다.